여러분, 이 시간도 이 말씀을 알려고 하지 마시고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순수하게 마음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담아둔 씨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싹이 나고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성경으로 약속하셨습니다. 살아 움직이는 우리 자신이 자기를 볼 수 있다면, 그리고 자기 자신이 했던 생각이나 행동, 그리고 미래를 볼 수 있다면 어떤 현상이 우리에게서 나타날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 성령 안에서 생활하는 자기 자신의 영적인 모습을 볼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잘못된 것은 바로잡고 부족한 것은 채우며 인간적인 올바른 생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신앙생활이 과연 될까요? 사람들은 이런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며 몸부림쳐 보지만은 몸부림치는 대로 되지 않으니 돌아오는 것은 스스로 낙심하는 것 같습니다. 왜 낙심하며 꼬부라질까요? 세상은 자기에게서 답을 찾지 않고 너 때문이야 라며 다른 사람에게 그 모든 것을 전가시키고, 또한 기독교도 자기를 보지 못하고 하나님께 전가시키기 때문에 그 답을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원인은 자기를 보지 못하는 데서 오는 현상인 것입니다. 여러분, 늘 이야기하죠. 원인을 쫓으십시오. 어떤 시험이든지 원인만 알면 답이 보입니다. 문제를 보면 답이 보인다 이 말입니다. 모든 만물은 눈이 있어도 자기 생각을 보지 못하고 장차 있을 일도 보지 못하도록 우리 인간들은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눈 밑에 자기 코도 먹고 마시는 입도 보이지 않습니다. 귀가 있어도 전신에 흐르는 피, 흐름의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자기 주변의 영들이 오락가락 하는 것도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는 게 우리 인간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이죠. 아니, 모든 것들이 다 그렇습니다. 특히 사람은 더 그렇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팔 절 화면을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팔 절 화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저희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다시 한번 우리 소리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저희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을 들여다보면 누구에게나 성경을 열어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에게만 성경을 열어 깨닫게 해 주실까요? 우리 하나님은 공평의 하나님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데 이 말씀을 보니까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공평의 하나님이 아니라 차별하는 하나님일까요? 잘 들으시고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집의 현관문의 비밀번호를 누구에게나 다 알려줄까요? 만약에 현관문의 비밀번호를 공개한다면 현관문의 비밀번호는 더 이상 비밀번호가 될 수가 없고, 그래서 있으나 마나 이겠죠. 그렇습니다. 천국문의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그 비밀번호가 바로 성경에 있습니다. 저는요, 천국의 비밀번호를 하나님이 감추어 두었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감추어둔 그 비밀번호를 하나님께서 누구에겐가 비밀리에 알려주었습니다. 그 비밀번호를 안 사람이 자기 친한 친구에게 슬그머니 그 비번을 알려주었습니다. 그 친구는 소개받은 비번으로 성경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성경 속에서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분명히 그 비번으로 성경을 열었는데 신기하게도 히브리서, 잘 들으십시오. 히브리서 사 장 열두 절 성경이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러죠? 비번으로 성경을 열었는데 히브리서 사 장 열두 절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답은 이미 공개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 저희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열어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수준으로는 성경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해는 가는데 히브리서 사 장 열두 절에 살아있는 말씀 운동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나타나지 않을까요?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모든 것은 요령이 있고 공식이 있습니다. 예수님 영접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운전면허 시험보다 더 어렵습니다. 모든 것은 알아야 열립니다.
예수님 영접의 문이 어떤 사람들은 망치로 때려 부셔도 부서지지 않고 열리지 않는가 하면, 반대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숨소리만 들려도 그 문이 인식하고 열리는 문도 있습니다. 배우는 것도 눈이 열려야 보이고 귀가 열려야 채워지고 성경도 열려야 성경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들은 열리지 않으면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그래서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땅에 속한 사람은 하늘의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왜 듣지 못할까요? 들으려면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어야 모세처럼 듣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달걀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어떤 말을 할지라도 그 달걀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달걀이 부활을 하면 보이고 들리고 그래서 깨달아 사라지는 것 같이 달걀 같은 사람도 부활신앙으로 변신하면 병아리처럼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알아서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아도 스스로 그렇게 사라지도록 우리는 설계 제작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게 사라질까요? 이 시리즈 끝까지 우리 함께 들어보시면서 이 시간 두 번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 마태복음 십오 장 열네 절 말씀이 화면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읽혀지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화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두어라.
저희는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는 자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아, 아멘이 안 나오네, 그죠? <laughs> 아멘이 안 나오니까 여러분, 이게 굉장한 말씀입니다. 어? 굉장한 말씀이에요. 뭐 꼬집고 찢고 갈기는 것 같아서 내가 말은 다 할 수 없지만 이 말씀 정말 굉장한 말씀입니다. 자, 그냥 요약해서 말씀 보겠습니다. 소경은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말한 자기의 얼굴도 자기의 뒤도 눈도 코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게 우리들 자신입니다. 이렇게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데 우리들이 무엇을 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잘못 보고 잘못 들으니까 아는 것도 잘못 알 수밖에 없습니다. 잘못 알고 있는 그곳으로 가다가 보니까 자기 자신도 모르게 구덩이에 빠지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laughs> 처음 듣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서 들어보십시오. 구약시대와 신약시대의 말씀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구약시대와 신약시대의 말씀이 다르고, 그리고 장차 있을 일들도 또 다릅니다. 이 말씀을 분별하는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대대분의 많은 사람들은 본인이 소경이라는 것을 모릅니다. 모든 사람은 예의 없이 모두가 영에 눌리지 않아서 영적 소경입니다. 바울의 전의 이름이 사울이었죠. 사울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도 눈이 열리지 않아서 그 모술 직거래를 다 했다가 눈이 열려서 열리면서 바울이 되고, 그리고 죽도록 예수님의 종으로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속사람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은 영계가 보이지 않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해서 까닭을 모르는 고통과 아픔과 절규 속에서 신음하는 것이 오늘날 현대 기독교 신학입니다. 사람 몸의 모든 질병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병들의 출발은 생각에서 생산되고 혀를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자기 생각이 자기를 죽이고 남도 죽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땅에 속한 사람에게도 말씀을 하시지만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에게는 더 말씀을 하십니다. 교회 생활은 아주 잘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지 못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문제는 소경되고 싶은 사람이 어디가 있어서 그러겠습니까? 소경되고 싶은 사람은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없을 것입니다. 자기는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들으니까 눈이 있고 귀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런 어느 날, <laughs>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재미있습니다. 그런 어느 날 전주 여의동에 있는 <laughs> 온누리교회 말씀을 듣다 보니까 자기 자신이 소경되어 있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이제 깨달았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내 옷을 입고 내 밥은 내가 먹어야 합니다. 자기가 풀어가야 할 숙제입니다. 들었으면 고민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숙제의 정답은 우리 설교 속에 널려 있습니다. 이번 세 번째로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우리 모두가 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기도하는 순간에 이미 응답을 주셨대.
아멘.
누가 봐도 이 말씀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응답받은 줄로 알라는 하나님의 지상명령입니다. 땅에 속한 것이라도 구하면 주시겠다는 의미로 우리들이 풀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수명도 아브라함처럼 천년의 수를 살게 해달라고 하면 해주실 것 같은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자, 이번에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의 말씀을 이어서 또 받아보고 어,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열아홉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자, 이 말씀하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의 말씀하고 어떤 음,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까? 좌우지간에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이나 요한복음 이 장 열아홉 절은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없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왜 그렇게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알려고 들으래요? 이해하지 마세요. 알려고 하지 마세요. 사람의 수준에서 생각하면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되지 않는 지금 이 두 성구의 말씀은 난해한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을 과거 시험에 출제한다면 과거생들이 뭐라고 답안지를 써서 제출하는지 궁금합니다.
경전에 이르는 사차원의 말씀들을 그래서 이해하지 말라, 알지 말라고 우리 온누리교회가 여러분들에게 신신 부탁을 하는 이유입니다. 그냥 먹어두세요. 잡수어 드시면 필요할 때마다, 답안지를 쓸 때마다 생각이 납니다. 다음, 영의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사는 곳이 고생인 줄 알기 때문에 이 땅에서 장수하려는 어리석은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하늘아버지 집에 가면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곳인데 어찌 아둔하게 이 세상에 머물러 오래오래 장수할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곧 썩어 없어질 것을 구하고 찾겠습니까? 우리 다 같이 고민해 봅시다. 그리고 자기 생각에 머물러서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생각을 아낌없이 버리시고 예수 영접을 하시되, 예수 영접은 솔직한 얘기가 대성통곡하셔야 합니다. 구원을 노래하셔야 합니다. 성경을 믿는다면 자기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십시오. 그리하면 생각이 바뀝니다. 삶이 바뀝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낮잠을 자도 놀이터에 가서 놀아도 자기 삶이 성경대로 이루어집니다. 자고새고 매달려 기도하는 것은 성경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불신자의 기도를 성도들이 따라 할 일이 기단이라? 아닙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얼마나 짤막하고 참 좋은 말씀입니까? 그런데 안 믿어지니까 요동치고 미쳐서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거짓말 하라고 가르쳤어요? 안 가르쳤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거짓말 하지 말라고 성경으로 친히 말씀하시고 돌아서서 거짓말하는 하나님으로 누가 그렇게 둔갑시켜 놨어요? 그래요. 마귀가 뱀으로 하와를 죽인 것 같이 마귀가 기독교라는 존재 자체로 교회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정말 뱀같이 무서운 기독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새벽기도, 저녁기도, 철야기도, 축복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이 말씀을 능멸하는 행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진다면 기도하라고 해도 기도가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성경을 정독하고 통독을 하면서 주석을 펼쳐 읽어본들 그것이 내게서 깨달음이 없다면 보고 읽고 공부한 것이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불순종의 자식이 아닌지 고민하는 것이 먼저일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깨닫게 하는 영이 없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믿음이 깨닫게 하는 영입니다. 그 영이 보혜사 성령입니다. 성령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가르쳐 깨닫게 그렇게 살게 하는 영으로 사람의 몸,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몸을 인쳐버리셨습니다. 이 사람만이, 인침받은 이 사람만이 빌립보서 이 장 열세 절에 신앙 생활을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신앙의 첫 단추는 예수님을 진짜 통곡하면서 영접해도 그 부족함이 있습니다. 저의 경험입니다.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영접했다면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내게 필요한 것을 가르쳐 깨닫게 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깨달음이 없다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깨닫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좀 심각하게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통곡하며 예수님을 영접하라고 이미 말씀을 이 시간에 드렸습니다. 교회 시대에는 사람의 믿음이라는 그런 오락가락하는 자기 신념이 전혀 아니고 예수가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라는 예수가 없이는 성경이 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그래서 깨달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 하는 아주 무서운 기도 생활로 신앙의 첫 단추부터 엉망진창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깨달아도 되고 깨닫지 않아도 되는 자기 자유형이 전혀 아닙니다. 지금은 구약의 여호와 시대가 아닙니다. 신약의 예수님 시대도 아닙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심어 소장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때는 성령과 직접적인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의 영으로 묶여 있으면은 다행이겠거니와 성령의 영과 단절되어 있다면 나는 모르겠거니와 귀 있는 자는 듣고 이미 눈치챘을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자꾸 무엇인가 얻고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이 말씀을 부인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말씀을 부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을 부인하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이 모든 인류에게 사기치는 거짓말이 아님을 땅끝까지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새롭게 다시 한번 전파합니다. 그러므로 눈이 있고 귀가 있는 분들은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이 절의 행동을 즉시 금하시고 즉시 유턴하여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이 주시는 소원을 받아 하는 기도인지 아닌지도 알지도 못하고 분별도 못하고 마구잡이식으로 자기 생각에 젖어서 기도하는 것은 사마귀의 속임수일 수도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의 기도라 그런다고요? 여기서 믿음이 없는 자란 예수의 이름이 없는 자, 성령이 없는 자, 그러니까 예수의 영이 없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 없는 자가 믿음이 없는 자인 것입니다. 믿음이 없다는 말은 우리들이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죠. 이 귀한 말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반드시 이어드리도록 하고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